은퇴 선언한 정찬성이 계체량 전 열두 시간 만에 칠 킬로그램 감량했던 방법. 최근 은퇴를 선언한 코리안 좀비 정찬성이 짧은 시간에 칠 킬로그램을 감량했던 방법이 회자되고 있다. 입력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십사 시 삼십이 분. 인사이트 이원선 기자, 코리안 좀비 정찬성이 최근 은퇴를 선언했다. 파란만장했던 그의 파이터 생활이 조명되고 있는 가운데 과거 오르테가와의 대결을 앞두고 혹독하게 감량했던 영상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삼 년 전 방송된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에는 정찬성이 오르테가와의 대결을 앞두고 혹독한 훈련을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정찬성은 운동과 얼음물 입수를 반복하며 강도 높은 훈련을 이어갔다. 특히 정찬성은 경기 삼 일 전 열두 시간 안에 칠 점 삼 킬로그램을 감량해 놀라움을 안겼다. 단시간 안에 정찬성이 체중을 감량했던 방법은 함부로 따라할 수도 따라해서도 안 됐다. 정찬성은 발열 크림을 온몸에 바른 후 뜨거운 물에 들어가 어지러울 정도로 수분을 빼냈다. 또 발열 크림을 바르고 은박지와 담요 속에서 또 한 번 땀을 뺐다. 열 손실을 막기 위해서였다. 바닥에는 정찬성의 땀이 흥건했다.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한 뒤 정찬성은 간이 사우나까지 들어가 마지막 남은 땀과 수분 한 방울까지 빼냈다. 정찬성은 심장이 너무 빨리 뛴다고 괴로워하기도 했다. 이렇게 혹독한 반복 행동 끝에 정찬성은 열두 시간 만에 칠십삼 킬로그램에서 육십육 점 이 킬로그램가 됐다. 몸무게를 잰 후에는 체력을 회복하기 위해 고열량 식사를 해 스물네 시간 만에 구 킬로그램을 증량했다. 당시 오르테가와의 대결에서는 패했지만 마지막까지 정신력으로 버텨내며 박수를 받았다. 한편 정찬성은 최근 싱가포르 인도어 스타디움에서 열린 유에프씨 파이트 나이트 홀로웨이 브이에스 코리안 좀비 메인 이벤트 페더급 경기에서 맥스 홀로웨이 삼십이 미국의 삼 라운드 이십삼 초 만에 펀치에 의한 케이오패를 당한 뒤 그만하겠다고 선언했다. 은퇴 선언한 정찬성이 계체량 전 열두 시간 만에 칠 킬로그램 감량했던 방법. 최근 은퇴를 선언한 코리안 좀비 정찬성이 짧은 시간에 칠 킬로그램을 감량했던 방법이 회자되고 있다. 입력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십사 시 삼십이 분. 인사이트 이원선 기자, 코리안 좀비 정찬성이 최근 은퇴를 선언했다. 파란만장했던 그의 파이터 생활이 조명되고 있는 가운데 과거 오르테가와의 대결을 앞두고 혹독하게 감량했던 영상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삼 년 전 방송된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에는 정찬성이 오르테가와의 대결을 앞두고 혹독한 훈련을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정찬성은 운동과 얼음물 입수를 반복하며 강도 높은 훈련을 이어갔다. 특히 정찬성은 경기 삼 일 전 열두 시간 안에 칠 점 삼 킬로그램을 감량해 놀라움을 안겼다. 단시간 안에 정찬성이 체중을 감량했던 방법은 함부로 따라할 수도 따라해서도 안 됐다. 정찬성은 발열 크림을 온몸에 바른 후 뜨거운 물에 들어가 어지러울 정도로 수분을 빼냈다. 또 발열 크림을 바르고 은박지와 담요 속에서 또 한 번 땀을 뺐다. 열 손실을 막기 위해서였다. 바닥에는 정찬성의 땀이 흥건했다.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한 뒤 정찬성은 간이 사우나까지 들어가 마지막 남은 땀과 수분 한 방울까지 빼냈다. 정찬성은 심장이 너무 빨리 뛴다고 괴로워하기도 했다. 이렇게 혹독한 반복 행동 끝에 정찬성은 열두 시간 만에 칠십삼 킬로그램에서 육십육 점 이 킬로그램가 됐다. 몸무게를 잰 후에는 체력을 회복하기 위해 고열량 식사를 해 스물네 시간 만에 구 킬로그램을 증량했다. 당시 오르테가와의 대결에서는 패했지만 마지막까지 정신력으로 버텨내며 박수를 받았다. 한편 정찬성은 최근 싱가포르 인도어 스타디움에서 열린 유에프씨 파이트 나이트 홀로웨이 vs 코리안 좀비 메인 이벤트 페더급 경기에서 맥스 홀로웨이 삼십이 미국의 삼 라운드 이십삼 초 만에 펀치에 의한 케이오패를 당한 뒤 그만하겠다고 선언했다.